오늘은 의자를 통해서 앉아서 하실 수 있는 동작들로 준비를 해봤어요.
네, 안녕하세요. 참하지외과 대표원장 박인수입니다. 오늘은 하지정맥류 예방 또는 관리를 위해서 우리가 해볼 수 있는 운동 중에 의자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동작을 이제 준비를 해봤습니다. 뭐 직장인분들 점심시간대나 아니면 뭐 집에서 공부하시거나 책 보시다가 의자를 잡고선 우리가 할 수 있는 동작을 좀 준비해봤고요. 오늘도 필라테스 강사 임채진 선생님 같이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임채진입니다. 오늘은 의자를 통해서 앉아서 하실 수 있는 동작들로 준비를 해봤어요. 어, 간단한 동작들로 준비를 해봤으니까 틈나실 때마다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의자에 앉아서 운동하실 수 있는 동작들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의자에 엉덩이 살짝 걸터 앉는다고 생각하시고 손은 의자 잡으셔도 좋고 다리 위에 올려놓으셔도 좋아요. 그리고 무릎은 지금 접혀 있는 상태로 발바닥 바닥으로 지지받고 계시잖아요. 근데 발목이랑 무릎이랑 완전히 구십 도 각도보다 살짝 뒤꿈치를 허벅지 아래로 데리고 온다고 생각하시고 조금 구십 도보다는 각도가 적, 작다고 생각하세요. 자, 그 상태에서 다리 양쪽 다리 사이에 지퍼 있다고 생각하시고 지퍼 완전히 닫아서 다리를 한 세트로 움직여 볼게요. 마찬가지 마시는 호흡에 그대로 뒤꿈치로 발등 밀어내 볼게요. 하나. 그대로 내쉬면서 발바닥 밑에 버튼이 있다고 생각하고 묵직하게 눌러주세요. 그쵸? 발목 움직이면서 종아리까지 완전히 순환 도와주시고 다시 그대로 다운, 또 둘, and 그대로 다운, 셋. 움직임 크지 않지만 그래도 실질적으로 발목 움직이시면서 종아리까지 다 움직여주시는 거. 셋, 그대로 다운, 넷, 그쵸. 그대로 다운 돌아오면 왼쪽 다리는 그대로 두실 거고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볼게요. 오른쪽 다리는 무릎 쭉 스트레치 상태예요. 그래서 여기서 발등 마찬가지로 종아리 쪽으로 조금은 더 당겨와 주신 상태에서 몸통에는 사각 스퀘어는 변화가 없어요. 즉 척추에는 변화 없이 골반을 써서 그대로 등 뒤 미끄럼틀 만든다고 생각하세요. 쭉 살짝 인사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쭉 해서 움직-, 다리 움직임은 없지만 내가 상체가 다리 쪽으로 가까워짐에 따라서 뒤쪽 근육 스트레치 하시면서 순환 도와주시고 스트레치 해주세요. 거기서 호흡해 볼게요. 두 번만.
쭉 계속 늘어나요. 꼬리뼈에서부터 정수리 뒤에까지 완전히 길게 둘, 발등 계속 당겨오시고 그대로 다시 엉덩이 위로 척추 수직이요. 골반 사용해 주시고 둘, 움직여 볼게요. 후. 다시 그대로 돌아오고 셋, 후, 미끄럼틀. 몸통 직선, 다리 오른쪽 다리 직선 만들어 주신다고 생각. 다시 그대로 돌아오고 또 셋, 후, 팔도 자유롭게 허리손 하셔도 좋고 다리 옆에 두어주셔도 좋고 돌아오고 한 번 더 가볼게요. 쭉. 그렇죠. 살짝 아랫배가 허벅지랑 가까워진다고 생각하세요. 다시 그대로 돌아오면 반대쪽 다리 체인지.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그대로 다운이요. 하나, 쭉. 다시 그대로 돌아오고 둘, 그대로 돌아오고 또 셋, 후, 쭉 길어진다고 생각하세요. 다리 쭉쭉 늘려주시고 굳어있는 다리 풀어준다고 생각하세요. 셋, 쭉. 그쵸. 마찬가지 아랫배 허벅지랑 가까워져요. 마지막 넷. 이번에는 마지막에 홀딩 해볼게요. 호흡이요. 호흡하시면서 마찬가지 움직임 없지만 순환 도와주시고 근육 숨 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둘, 그대로 돌아오면 다리 제자리 돌아오고, 자, 이번에는 살짝 아까 시작보다 살짝 구십 도 그냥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리 편안하게 내려놓으시고 엉덩이 위로 척추 수직 한 번 더 상체도 정렬 맞춰주시고 어깨 으쓱해서 한 번 더 내려주시고 상체 안정화 시켜주시면, 자, 골반 안에서 다리를 들어 올린다고 생각해 보실 거예요. 마시는 호흡에 그대로 다리가 이렇게 올라와요. 하나, 그대로 내쉬면서 다운이요. 둘, and 후, 셋, 다운, 넷. 반대쪽 연결해서 가볼게요. 천장에서부터 무릎에 실 매달아져 있다고 생각하고 누가 내 다리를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들어 올렸다가 그대로 내려놓는다고 생각. 둘, 그 라인 지키면서 일직선으로 들었다가 그 길대로 그대로 내려놓으시는 거. 셋, 키는 계속 커져요. 앉은 키 계속 커진다고 생각하세요. 무너지지 않게 상체. 넷, 그대로 다운, 돌아오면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두 번째 동작 하실 때 무릎을 펴서 상체를 앞으로 숙이셨는데 이번에는 다리 그대로 두신 상태에서 이렇게 한쪽 다리를 걸었어요. 위에서 내 다리를 아래, 아래로 내려다 보셨을 때 숫자 사 모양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 상태에서 무릎이 너무 들뜨지 않도록 살짝 바닥 쪽으로 눌러내신 상태. 자, 마찬가지로 거기서 다이나믹하지는 않아요. 살짝 정적이긴 하지만 거기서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마찬가지 상체가 살짝 다리 쪽으로 가요. 이때 상체 그대로 미끄럼틀 만들어주신 상태 그대로 다시 마시면서 돌아오고 네 번 가볼게요. 둘, 후, 쭉 정수리에서 대각선으로 천장 쪽으로 에너지 길게 나간다고 생각하시고 그대로 돌아오고 또 셋, 후, 쭉 그대로 돌아오고 마지막 네 번째요. 마지막에 홀딩 해볼게요. 쭉 거기서 호흡 두 번만 해볼게요. 어깨 긴장감 살짝 덜어내시고 후, 그쵸. 바깥쪽 살짝 스트레치 되는 거 느끼세요. 셋, 후, 그대로 돌아오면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 볼게요. 자, 그대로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뻗어내요. 후, 쭉 척추 몸통 변화 없이 골반 움직여서 다리 쪽으로 살짝 기울인다고 생각하세요. 둘, 후, 그대로 돌아오고 또 셋, 후, 길게 쭉, 그쵸, 돌아오고 네 번째 내려가서 살짝 홀딩. 그쵸. 늘어나는 거 느끼시고 골반 다시 순환 도와주시면서 돌아오면 호흡 두 번만 해볼게요. 긴장감 완전히 다 덜어내시고 둘, 그쵸. 완전히 긴장감 살짝 덜어내셨어요. 자, 이번에는 완전히 안으로, 의자 안으로 앉으실 거예요. 등 뒤에 투명벽 있다고 생각하시고 완전히 무너져서 뒤에 기대지 않도록 동일은 해요. 엉덩이 위로 척추 수직 바르게 해서 엉덩이 지지 받아서 그 안에 골반이 일 층, 그리고 갈비뼈가 이 층, 그 다음에 어깨가 삼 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상태에서 마찬가지 어깨 긴장감 덜어내시고 조금은 시작보다는 엉덩이 깊게 넣어서 앉으셨기 때문에 조금은 허벅지 뒤에를 더 지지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마찬가지 한쪽 다리 먼저 움직여 볼게요. 마시고 준비하시고 발등 당겨서 내쉬면서 쭉 뻗어내세요. 하나, 후, 다시 그대로 돌아오고 또 둘, 후, 쭉 다리 스트레치 움직이면서 우리 지금 다리 스트레치 하고 있어요. 셋, 후, 그쵸? 발등은 최대한 복부 쪽으로 더 당겨온다고 생각하시고 and 넷, 반대쪽 뒤꿈치는 더 반대쪽으로 뻗어낸다고 생각하세요. 뒤쪽 근육 스트레치 그대로 돌아오면 반대쪽 해볼게요. And 하나, 쭉 뻗어내고 그쵸, 돌아가고 의자에서 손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굳이 일어나지 않고도 다시 그대로 돌아가고 또 셋, 후, 다시 그대로 돌아오고 넷, 쭉 살짝 더 뻗어내는 느낌. 다시 그대로 돌아오면 숨 쉬어볼게요. 그쵸. 한 번 더. 내쉬는 호흡에 갈비뼈 가라앉는다고 설명드렸었죠? 그대로 배꼽이 더 등 쪽으로 가까워진다고 생각하세요. 내쉬는 호흡에. 자, 내가 만약에 한쪽 다리씩 하는 거에 문제가 없다, 너 더, 나 더 잘할 수 있다, 더 조, 도전받고 싶다 하시면 양쪽 다리 같이 bend and stretch 진행해 주시면 돼요. 네 번만 같이 해볼게요. 발바닥에 수건 있다고 생각하시고 공간을 닦아내시면서 근육 더 길게 쓰시면서 순환에도 더 도움 받으세요. 자, 거기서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그대로 뻗어내세요. 하나, 흐, 그쵸. 키 계속 커져요. 다시 그대로 down bending. 또 둘, 멀리 보내세요. 쭉. 다시 그대로 돌아오고 또 셋, 흐, 쭉. 다시 그대로 돌아오고 넷, 후, 살짝 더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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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등은 더 당겨 오시고 다시 그대로 다운 돌아오면 오늘 운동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